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강화자 작가님의 글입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 잘 봤습니다.
50대에 정말 큰 전환점을 맞이하셨고 지금은 뭐 1인 기업가, 강사, 코치, 또 베스트셀러 작가로까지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 과정, 그 이면에 어떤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었는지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 글을 보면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어떻게 찾았는지 그 과정이 잘 드러나 있어요.
특히 책이라는 매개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 그 책. 이게 어떻게 결정적인 전환점이 됐는지, 그 좌절 속에서 어떻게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는지, 거기에 좀 집중해서 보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 이력을 보면 시골 작은 초등학교 졸업하시고 좀 일찍 사회생활 시작하셨더라고요.
네, 그랬다고 하죠.
결혼하고 아이들 키우면서도 와, 방송통신대학교에 입학해서 6년 만에 졸업하셨다는 거. 보통 끈기가 아니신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근성이죠. 심지어 그 집안일 때문에 집중 안 된다고 동네 청소년 공부방에 하루 300원씩 내고 가서 공부하셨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저도 봤어요. 정말 대단하다 싶었죠.
그만큼 배움에 대한 열망이 강하셨던 거죠.
네. 그 에너지가 이후에 보육교사 자격증 따시고 5년 동안 일하신 걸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직접 어린이집을 운영하겠다는 꿈을 꾸게 되신 건데,
근데 여기서 큰 벽에 부딪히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상치 못한 난관이었죠.
월세 부담 때문에 아예 대출받아서 아파트를 사서 거기서 어린이집을 여려고 하셨는데 주민들 반대가 너무 심했던 거예요.
아, 그 아파트 입구에 현수막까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2, 3년을 그렇게 힘겹게 싸우시다가 결국은 포기하셨다고. 그 상처가 정말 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럼요. 정말 큰 좌절이었을 텐데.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깊은 상심의 시기가 새로운 길을 열어줬다는 겁니다.
마음 달랠 곳 찾다가 우연히 서점에 가게 되신 거군요.
네, 롯데몰 지하 영풍문고에 그냥 매일같이 가셨대요. 그러다가 자기계발서를 접하게 된 거죠.
아하.
작가님이 이 책들을 보물이라고 표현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정말 삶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게 해준 거죠.
정말 책 속에서 길을 찾으신 거네요. 그 이후의 행보가 정말 놀라워요. 뭐 블로그 글쓰기 시작하시고 감사일기 쓰시고
네, 또 북소리 꿈쌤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시면서 본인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하셨고요.
그러다가 우경화 대표님 만나서 책을 만나서 꽃핀 내 인생 이 전자책도 내시고 네이버 인물 등록까지 이게 다 연결되네요.
그렇죠. 그게 다 지난 한 7, 8년간 매일같이 정말 치열하게 책 읽고 글 쓰면서 스스로를 단련하신 결과라고 봐야죠.
음.
이 과정 자체가 뭐랄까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과정이었을까 싶어요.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다시 일어나는 힘 말이죠.
네, 회복 탄력성, 중요한 키워드네요.
2024년부터는 공저 작업도 시작하셨다는데 혼자 쓰는 것보다 여러 작가님들과 함께하면서 힘을 얻는다고 하셨어요. 이것도 참 의미 있는 부분 같아요.
함께하는 힘, 그렇죠. 작가님 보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다, 이 신념이 딱 느껴져요. 남들이 좋다는 거 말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걸 추구하는 모습이요.
맞아요. 헨리 포드 말 인용하신 것도 인상 깊었어요. 성공은 한 번의 큰 도약이 아니라 수많은 작은 걸음들의 결과다.
아, 네, 그 말.
그러니까 뭐 거창한 목표보다는 매일의 작은 성공 습관, 꾸준한 실천, 이걸 계속 강조하시는 거죠. 책을 통해 얻은 강한 마음, 그게 바로 회복 탄력성의 힘이고요.
네. 오늘 이렇게 강화자 작가님의 글을 통해서 깊은 좌절이 어떻게 성장의 밑거름이 되고 새로운 삶을 피워내게 했는지 그 과정을 생생하게 따라와 봤습니다.
네, 어린이집 개원의 실패라는 그 뼈아픈 경험이 오히려 책과의 만남, 그리고 작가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찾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는 점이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분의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가 분명한 것 같아요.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 또 어떤 어려움에 처하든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면 자신만의 길을 열 수 있다는 희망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지금 여러분이 혹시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나요? 어쩌면 그게 강화자 작가님처럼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또 다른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리고 그 변화의 여정에서 여러분만의 보물이 되어줄 것은 과연 무엇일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